아니 위버스에 있다가 인스타 라방을 하면 이렇게 하면 불빛이 나고 이렇게 하면 입술이 나오고 그런다며. 그래서 했잖아. 근데 지금 다 뻥친 거지. 다 낚인 거지. 인스타 라방에서 이렇게 하면 입술 생기고 이렇게 하면 빛이 나온다며. 이렇게 하면 꽃이 된다며. 안 나오잖아. 왜 뻥쳤어? 인스타 나 안 되잖아. 왜 뻥쳐? 뻥쟁이들. 멍뻥쟁이들. 오늘 지대로 낚였습니다. 응. 라방 오, 오랜만에 킨 건 아니고요. 저는 위버스라고 우리 팬분들하고 같이, 음, 같이 수다 떨고 이렇게 통화하는 것처럼 라이브하고 하는 거에서 가끔 자주 놀러와요. 거기서 하니까 인스타 라이브는 안 하는데 인스타 라이브에 와서 이렇게 하면 뭐가 생긴다고 해갖고 그러면 그거 끄고 여기서 이렇게 해볼게 하고 왔는데 지금 완전히 낚여버렸지 뭐야. 하, 낚여버렸지 뭐야.
늦은 시간인데 다들 코 잘 자요. 다들 굿밤 하세요. 안녕. 굿밤. 잘 자, 안녕. 뿅.